네.
오, 사, 삼, 이, 일, 오!
가자!
아니, 버프 올리는 거 개맞네.
가보자.
됐다. 웨폰 꼈다. 일단 웨폰으로 딜하자.
아니, 몇 분을 끼네.
네.
아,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얘를 껴야
엄청 길어요. 이거
내 누나. 오씨.
바로 겁니다.
오자마자.
걸었어요.
오자마자 바로. 저 왼쪽에 있을게요. 펠.
장비와 깔아놨고.
풀렸어요?
힐. 오른쪽 가, 저희, 저희 왼쪽으로 가죠, 그럼?
안 돼.
왼쪽으로 가죠.
아, 씨.
무적기 괜히 눌렀어.
아니, 야, 이거.
더 때려, 더 때려, 더 때려.
어, 저 혼자 빠진 건가요?
그런 듯.
와, 치사하네.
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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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펠.
<laughs>
<laughs>
어, 이거 어그로 잘 끈다.
저도 빠질게요, 잠깐만.
뱀의 성능 확실해.
점프!
자, 적극기에 십 조 넣었습니다.
오케이. 여기, 여기.
와, 개쎄 미쳤다.
오, 와우.
와, 내 두 배인데?
세 배인데.
네.
어!
<laughs>
<laughs> 왼쪽에, 왼쪽에 파운틴 깔아둘게요.
난 칠, 육 점 구 조.
어.
여기 해방 안 하지 않았나?
얍.
어, 스커 곧, 곧 와요?
아, 아파, 아파.
아, 씨발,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엠비는 어딨어?
이거 도망갈 사람 왼쪽으로 가야 돼.
아, 안 돼. 내 해도.
왼쪽으로 가야 돼.
이거 왼쪽에서 bind 걸릴게요.
네.
저도요.
저도
힐, 힐, 힐
일 조.
걸림.
받아요, 여러분.
오케이, bind. 스커 bind.
어, 진짜
해도 가능?
네, 쉘, 쉘 쓸게요. 쉘 썼어.
어, 저거 날라온다. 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힐. 안 돼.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좋을까 했다.
안 돼. 돌 리필, 리필 해드릴까요, 제가?
일단 이거 어그로 안 끌린 것 같으니까 좀 이따 가죠.
나 왜 저거, 나 게이지가 안 차.
돌. 에이, 몰라, 돌 리필해.
아씨.
아, 몰라, 돌. 안 돼. 컸냐?
안 돼.
어.
해도 빠진 거임? 아.
아, 해도 빠졌어.
아, 힐이 안 되니까.
그지 같네.
꽁.
한번 끌게요.
오케이. 이 분짜리 몇 분 남았어요?
아.
몇 초 남았어?
나 십 초.
스커 십 초.
삼 초.
그쵸. 어.
저 bind 걸려?
어씨, bind. 큰일 났다, 이거.
와, 야, 근데 왼쪽에서 존버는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끝자락 저거 하나, 한 픽셀 더 맞아가지고.
아, 오른쪽 전보 해야 되는데, 저,
음.
아, 오른쪽으로 해야 돼?
저게 오른,
오케이, 오케이.
무조건 오른쪽 존버해야 됩니다, 이거. <laughs> 왼쪽은 안 됩니다, 이거.
가버려서.
이거 버프 쓰고 가죠.
네.
올려, 올려.
어,
어, 왔다, 왔다.
어, bind 걸렸어.
bind 걸렸어.
근데
어, 잠깐만.
살려줘.
Bind 좀 이따 걸죠. 풀리시면.
어, 됐다, 됐다. 풀렸어, 풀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게요.
오케이, 잘.
걸었어요. 걸었어, 걸었어.
힐했어, 힐했어. 방카.
아, 나 bind 걸렸네.
오. 수근이, 어.
어우, 문밖에 개 아파.
계속 가요.
힐해, 힐했고.
오케이. 어, 이게 풀려요?
힐했, dispel 쓰고, 힐 쓰고, dispel 쓰고.
풀렸다. 왼쪽에서 어그로 좀 끌어볼게요.
어, bind 걸게요, 저기.
아, 해도 왜 이렇게
어,
아,
칼같이 나왔냐.
오른쪽에 fountain 깔아둘게요. 오른쪽에. 아, bind 걸어주세요. 어, 아, 안 걸렸어. 네, 걸렸어요.
Bind 걸렸어.
오케이. 벽으로 부른다. 벽으로 와!
아, 이거 못 피하겠다, 씨.
일로.
칠했고.
들어가! 한 번만 더 들어가! 그렇, 아닌가?
스코 망간 걸립니다.
예. 아, 그 비숍이
편안.
스코 걸릴게요.
중앙에 있어요.
아, 씨, 안 걸렸다.
오케이, 벽으로 갔고. 아, 잠깐만.
스코 걸릴게요. Bind.
슬슬.
제발.
걸리면, 걸리면 쉘.
아, 이거 자리가 좀 애매한데, 여기.
오라이폰 가요.
나이스, 운 존나 좋았다.
어, 이 세련도 왔는데.
아, bind 걸렸는데?
쉘, 쉘 쓸게요. 제발, 안 돼. 오.
안 돼! 나 포션! 제발!
오, 다행이다.
이거 장판, 무조건 장판을 피하고 낙하물을 쫄면 안 되겠다.
낙하물 그냥 맞는 걸로.
낙하물로 진짜 별로 안 참.
이거 어그로 한 번만 바꿔줘. 나 힐.
오케이.
끼리, 끼리, 이래.
저 갑니다.
일로 와라. 내가 끌었어.
어, 상, 상어
가.
판 피하기.
화이팅.
너가, 너가, 너가 이제 나 무적기 써서 바로.
<laughs> 아이씨.
<laughs>
삼 초.
오라이폰 가요.
삼십 초. 그치?
어디 뭐 한 대 치고 와! <laughs>
아니, 무적기 쓰고 잠시 끌었어요. 내가 모든 사람의 데카를 아꼈다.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투닥투닥거리고 있는 애들 앞에다가
오라이폰.
몇 개 있지?
아, 인데 언제예요?
스커 십 초 남았어요.
저는 이십 초.
어, 어, 저도
이십 초?
저도 십.
저기 와헌에 맞추면 될 듯.
아까 좀 늦어갖고.
오케이.
다, 다들 bind 걸리는지 확인하세요.
음.
그, 저는 아직 풀 게이지.
전 아직 초반이에요.
미리
어,
널널함.
맞아야겠다.
잠깐만. 원. 됐다.
어,
오, 일로
오씨.
온다, 온다.
나 왜 여기야? 잠깐만. 아, 나 여기서 걸렸어. <laughs>
Bind 좀 맞고 갈게요.
어디서? 아,
억울하네.
나 반이다.
왜, 왜, 웨폰 와요? 웨폰?
어, 잠깐만.
엠비,
아씨, bind 일 초.
아,
엠비 풀리면은 bind 걸러 가면 될 듯.
네.
걸리겠는데, bind?
어, 왔다, 왔다.
걸게요.
안 돼, 나 bind 걸렸는데?
그렇죠.
걸었어.
안 돼, 빈추 뭐해.
어, bind야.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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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끝났다.
끝났어요, bind.
어, 뭐야, 이거.
아,
얘가,
다 터져, 여기.
이렇게.
어, 뭐야. 야, 안 움직여.
어, 피 존나 잘 깠는데요, 님들?
어, 뭐야. 반피네? 어, 가겠다. 진짜. 진짜.
집중, 집중, 집중.
아, bind 걸렸어.
안 돼.
어디 있어요?
어그로 왼쪽으로.
살려.
오케이, 오케이.
아, 쉘, 쉘, 쉘은 또 오케이.
왼쪽으로 갔다. 잠깐만.
오래폰 조심, 여러분.
저 두 대 맞으면 그거예요.
또 걸려, 이제. 오.
어, 나 도망갔다. 잠깐만. 나 이제 걸려.
어,
살려주세요. 어,
이십 초 달성했습니다.
<laughs> 개쎄.
와우.
어우, 뭐야, 개쎄.
여기 투닥투닥 거리는
스커, 아, 아, 저, 저, 저.
오라이폰. 어,
어?
오라이폰 피하고, 저 이제 스커 걸릴게요.
야, 나 곧이다.
이거 어그로 아무도 없지? 잠깐만.
어, 좆됐다. 야, 잠시만.
어, 지금 없어.
오라이폰 오지마, 제발. 어, 살았다.
네,
어, 나 왔다. 죽었다.
와우, bind 곧 걸릴, 아, 이거 지나가고 걸려야 되는데.
못 살았다.
큰일 났다.
스커 극딜 오십 초.
어그로 끕니다.
아, 다음에 걸리겠다.
아,
어, 씨.
피.
오케이, 들어갔다, 왼쪽으로.
네.
다시 도망감.
오늘 개 못하잖아.
저 이제 걸릴게요.
때름 바꾸고.
아, 너무 많이 맞았다. 한 번 더 맞아야.
나 안 걸려서 큰일 났다. 걸려줘, 그냥. 오케이.
제 왼쪽에 떨고 보니까 잘 안 오긴 한데, 잠깐만, 오라이폰이야.
저 멀리 있으면은 일단
미안하다! 미안하다!
저 밀 <laughs> 난리 났다.
안 돼.
이거 그거 같아.
어, 야,
밀격도 사정거리가 있나봐. 아예 벗어나면 오라이폰만 쓰는 느낌?
아, 살려줘.
아,
어, 너 같은데.
잠깐만, 근데 나 죽었다. 네.
그때 얼마 남았어?
왼쪽 안 오나?
나 오 초
스코어
없죠.
안 돼, 죽었어.
왼쪽으로 오세요.
사랑해 무섭게 한다.
이제. 아, 나 bind 걸렸네.
거나요?
네.
걸어야 돼? 누구 bind, 누구 되지?
이제 걸어요?
저 됨.
걸게요.
bind 걸어도 돼?
걸었어.
오케이. 이거 일반 bind지?
네.
아, 내 거 bind가 안 걸렸구나.
디스펠,
음, 노바야, 노바, 노바.
아, 잠깐만. 나 왜 다 쳐맞아, 이거.
아, 이거 장판 왜 이렇게 많아?
디스펠, 디스펠,
어?
안 돼.
디스펠. 예. 왜 오른쪽 갔다 어.
혹시
아,
저 좀 잡고 있을게요.
해도가 저항이네, 일 분.
해도 가능, 가능하겠네.
아, 저 일 분 저항이야, 지금.
다 같이 가도
세렌이라고.
어, bind 걸렸어.
오케이, 스코어는 두 대 맞으면 bind.
어, 로, 로님 hi.
그래요?
세렌 지금 구석.
민바 한번 줄게요.
어, 뒤질 뻔.
고맹님,
오라이폰 가요. 저 bind 좀 걸릴게요.
네.
오케이, 저는 한 대 맞으면 bind. 피하고 맞.
다이니, 다이니 데카 좀 남는데, <clears throat> bind 한번 걸리고 어그로 좀.
됐다.
오케이.
왼, 최,
아, 씨, 죽어.
차기캐 고맹님 방송 가능?
오케이, 저 이거 제가 왼쪽으로 끌어갈게요, 님들. bind만 풀리고.
저, 저도, 저도 다이랑 같이 갈게요. 저 데리고.
일로 와라, 이 새끼야!
오늘 왜 이렇게 bind를 못 버티냐.
어디, 어디, 씨발, 씨.
안 가는데?
이 새끼야, 일로 와라!
니 약해서 안 오네. 오, 왔다, 왔다.
오케이.
힐, 힐 할게, 다이는 계속.
<laughs> 스코코 bind 걸릴 듯.
일로 와라, 씨발놈아. 아, 아, 아,
스코님, 스코님 방송 좀 켜주세요.
네, 힐 할게, 힐 할게. 오, 힐이 안 돼.
됐다.
아, 감사합니다.
힐했어, 힐했어.
죽어 있어서.
사십 초.
다 이거 최대한 왼쪽에서 오라이폰, 왼쪽으로 가게, 오라이폰.
와, 씨.
와, 씨, 나 오,
다이어트 데카 오야.
최대한 일로 와.
아, 저 bind 좆됐다.
이분딜, 이분딜 얼마 남았어?
어,
나 죽었어.
나 십오
말하자,
저는
초.
저,
십 초.
십오 초. 오케이.
말하자마자 죽었어.
이거 리레기 뛰려
저, 아, 몇 가요?
다음, one bind지?
저 최대한 안,
세렌 가운데요.
아, 아운 bind.
오케이, one bind.
저 이제 억지로 풀어요.
세렌비.
아이,
bind 언제 걸 거임?
파운틴 깔아뒀어요.
오 초.
나 바인드 걸렸다. 아, 죽겠다, 이거.
저 bind예요.
샤프 리필 좀 할게. 저 on.
아 죽겠다.
네.
아, 여기 딱 생기네.
까비.
풀리겠지.
이거 해도 해도 다들 정 없으시죠?
네.
네. 어, 이제 bind 되는데.
먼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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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리제 시킬게요 그냥.
어,
오, 좋다, 좋다.
리제 시키고 해도 쓰고.
아싸, 나 최정대.
아,
이거 오면 걸게요.
음. 갈게요.
그냥 걸게요. 걸었어.
아, 걸렸다.
어.
조졌다.
좋다.
괜찮아. 이번 극딜을 안 하는 걸로.
아.
생존.
음.
이거 극딜만 해야지.
이건 최대한 뭉쳐 주세요.
어, 가겠는데?
이씨, 죽을 뻔.
디스펠.
역으로 나한테 끌리는 건가 이거? 씨발, 제발.
이거 내가 왼쪽으로 할게. 나, 내가, 나 해가 한번 줬나? 받았네.
네 저
내가 해도 깎이면서 갈게요. 아, 근데 저 게이지 차서 이거 한 번만 풀고 갈게요, 바로.
안 돼.
오른쪽 검기가요.
어, 잠깐만.
그냥 맞아야 돼. 공기 맞아야 돼 이거.
세렌 글로 가요.
응.
이거 저 게이지 거의 다 찼거든요. 이거 맞고 갈게, 바로.
응.
어그로 두 대 남았음.
어 힐 힐 했어요. 어 엔진이 힐이 안 돼. 힐 했고.
아, 씨. 저거.
어 들어가네.
이거 왼쪽으로 빼야 되나 아니면 그냥 왼쪽에서 존버를 할까요?
아 이거 <laughs>
저기 있어야겠네 우리가.
맞으려니까, 맞으려니까 안 맞아줘.
음.
때를 놉니다.
오케이. 스커 bind.
아,
제가 어그로 끌게요, 이거 풀리면.
바인드 걸렸어요?
오케이.
아, 좀 있으면 bind 걸리는데?
아, 저, 저, 씨발.
아, 좆됐다. 나 지금 죽겠다. <laughs>
어그로 끌고 올게요.
아 이거
아, 야, 글로 갔다.
<laughs> 아니.
님들, 님들 오른쪽으로 가세요. 제가
아,
아, 까비.
왼쪽으로 갈게요.
저 차, 아이오님, 아이오님 빠져도 돼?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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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웃. 어그로 너무
안 돼.
아.
안 돼.
아, 아, 안 돼.
구석에 박아놓고 도망 좀. 저 bind 타이밍.
아, 죽었어.
아 맞다. 바인드 걸렸구나.
Bind 걸렸어.
밑에 갈 수 있어요.
오, 됐다.
어.
아, 제발 빨리 풀려라.
아니, 그거
아니, 님들 이거 애초에 저한테 어그로가 안 걸리는데요?
음.
아니,
잘 좀 때려봐요.
잘 때려봐. <laughs>
바인드예요?
세벤이 스커 무시하나? <laughs> 왜 걸려.
저 어그로 더 바꿔야 되면 저 이제 풀 게이지.
간지럽. <laughs> 어 저 저 저 저 많음.
오케이.
검기?
빨리, 빨리
잠깐만.
아니 이거 어떻게
해방왕 출격하세요.
어떻게
해방원 방금 아이언 쓰고 온 거임.
백이십 초짜리 써.
오케이, 스커, 아, 뒤졌다, 이거.
그거 극딜 때 썼어. 아, 잠깐만. 나 게이지 관리를 왜 이렇게 못해 오늘.
어, 나 저건데?
일단 와원은 극딜 돌았어요.
스커도 on.
어, 나 이거
와원 bind 없음.
지금 왼 왼쪽 구석에 있거든요.
bind 걸렸어.
어 저 힐 힐하러 가야 돼요.
경기.
힐했어, 힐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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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Nice.
Bind 걸어도 될 것 같아요.
이 이제 올 거거든요. 음.
이거 가운데로 끌고 가야 돼요, 잉여님.
오케이.
올 것 같은데.
아, 아파, 씨. 빨리 와, 이놈아.
어,
bind 가능하신 분?
어 근데 힐하러 가야겠다.
이거,
아, 죽었다.
힐 아.
아이고.
스커 가능.
힐이야.
제가 넣,
간다, 간다.
가운데 왔어요, 때는.
가운데 간다.
지금 걸어도 돼. 지금 걸어도 돼.
넣었어요, 바이.
고고고고고고.
네.
구경해야지. 아, 어차피 다 극딜.
디스펠. 아 디스펠 두 개나 자꾸.
이거 다음 거 뜰 때, 이때 가겠다.
어 다행히도.
이거 다음 극딜까지 버티면 까겠다.
어, 까긴 까겠다.
저 스커 풀 게이지 한 대 맞으면, 어, 씨발.
어 제 제 제가 끌게요. 어.
아씨.
안돼.
스커 게이지. 아, 뒤졌다. 이거는 살 수가 없다.
제가 끌게요. 오른 제가 오른쪽에서 그냥 끌까요?
다음 리레 극딜에서 한 번 넘어갈 것 같은데, 이거?
저 무적임, 무적임.
아, 곧 있으면 또 오겠는데?
왜, 오른쪽 들어갔어요.
아 저기는 좀 피할 수 있게 좀 만들어 줬으면 좋겠다.
검기.
아 씨. 아.
창조의 아이온 돌지 않았어, 엠비?
사십 초, 사십 초.
여 여 여 여기 여기 투닥거리게 파운 그 뭐야 파운틴 깔아 놨어요.
어그로 끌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아니야, 저 들어갔다, 들어갔다.
지금 오른쪽 구석에 있음.
저 bind예요.
네. 쉘 쉘 쉘 쉘.
스커 극딜 오십 초.
쉘 드렸어요.
됐다, 됐다, 됐다.
완도.
저 이제 걸려요. 걸렸어요. 저 극딜
저 창조 썼어요.
오케이.
극딜 되나요 지금?
오른쪽으로 들어갔어요. 삼십 초.
나이스.
삼십 초.
와우는 삼십 초.
삼십 초.
아, 근데 이거.
없어, 없어.
왜 왜 들어가요?
<laughs> 무적기 없어.
저한테 저한테 어그로, 저한테 어그로.
와우, 아이온 도는데 이거 bind 한번 맞고 가야 될 것 같다.
네 마 뭐 맞 맞으세요.
음, 음. 바꿔가, 바꿔가.
아니 어그로 나한테 절대 안 끌림 <laughs> 이 친구. 아니 내가 끌고 있긴 한다.
야, 이거, 이거 왼쪽 존버는 절대 아니다, 이거. 씨. <laughs>
어 아니 근데 상황이
왼쪽 너무 힘든데요?
어.
오케이.
지금 오른쪽 구석에 있거든요.
와우 bind 풀리고 한번 끌러 갈게요.
음.
나이도 있나?
거기 파운틴 있나요?
잠깐만.
어?
파운틴 사라졌어요.
주머니 나와도 돼.
오케이.
Fountain 지금 사라졌어.
내려갈게요. 네 가운데 힐하고.
이거 극딜 돌았어요, 다.
와운 극대론.
그래서
가운데로 끌고 나오면 될 듯?
오케이.
네.
왔다.
오케이. 지금
걸게요.
맞다.
고,
갑시다.
걸었어.
넘겨버려요.
네.
나이스.
해도 일단 그냥 그냥 써 버리고 해도.
가자, 가자. 이때 가자.
쉘 쓰고
이 패 가자.
이때 가자.
아, bind 걸렸어, 씨발.
야,
씨발.
오.
힐하고 힐을 아 다행히 힐이 안 되는구나.
어, 걸렸어, 살았어.
파운틴 쓰고 파운틴이래. 네.
괴력난신.
좀만 더 때려, 좀만 더 때려. 으아 진짜.
와, 씨, 너무 아파.
아, 이거 왼쪽으로 들어갔어요?
네.
아, 까비.
이거 오른쪽으로 좀 뺄까요?
아.
한 번씩.
이제 좀 때리면 가긴 가겠다.
음.
아, 이거 그냥 빡질 해볼까?
이 패 이 패 맛만 보고 싶은데 진짜. 아 이 패 맛만 보고 싶은데.
아, 그렇지만 난 bind야.
쉘 쉘 쉘 쓸게요 바인드 걸리면.
걸렸다.
어 안돼 쉘.
어.
안 돼.
어.
이거
내 해도.
야, 왼쪽 갈게.
이거,
좀만 더 버텨.
어, 뭐야, 뭐야, 뭐야.
안돼. 힐 힐 힐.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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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나?
손님 이제 그거 걸려요.
걸렸어, bind.
저 풀 게이지.
네 옆에. 저 저 중앙. 힐 힐하고 네.
아, 씨, 저 오라이폰 지나가고 맞아야 되는데.
엠비님 빨리 창조 써서 까셈 저거.
아, 무슨 소리야. 방금 창 적어서 버텼는데.
네.
이거 애초에 낙하물은 게이지 안 차는 것 같은데요, 이거?
힐 가능? 힐 한번. 오케이.
아 차긴 차긴 차는데 진짜 어 음.
조금 너무 조금 찼나 봐.
천천히.
아, 그 바닥이랑 차이가 좀 심해서 그런 것 같은데.
응.
어우, 야. 씨.
어 나 바인드 걸리겠다 뭐.
그 쓰고 bind? 제발. 아, 좆됐다, 이거.
아. 제발 추모님 죽지 마요.
와, 씨.
어, 살았다.
어 저 저 바인드예요 이제.
저 때릴게요, 그냥.
오, 잠깐만.
네.
이거 될 듯? 그냥 상대 우겨 넣으면 의지 쓰고 어떻게 안 되나?
힐 좀.
어, bind 걸렸어. 나 죽겠다.
안 돼. 어, 쉘도 없어.
어.
일로 일로 넘겼다 넘겼다
오, 이거 살긴 살겠는데?
어, 살았다, 살았다.
넘겼다 넘겼다.
간다, 간다.
가자.
다행이다. 됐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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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최대한 힐. 제발 태양, 태양의 신, 태양의 신 문고 떠주세요, 제발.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갔다 갔다 갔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씨, 넘어갔다.
태양의 불꽃은 복수를
이 패 맛만 보자.
어, 정신 나갈 차례인가? 이분극들 바로 돼요.
맞.
<laughs>
이 패 맛만 보자.
이분극들 바로 가능.
그
아, 너무 힘들다.
이제, 이제는 개인전. <laughs>
<laughs> 개인전?
예.
이건 레, 레이저 피하기 게임, 진짜.
이거 피 맞으면 끝이잖아요.
오우 야우.
어, 씨. 아, 이건 또 빨리 터진다.
어, 어.
오, 오,
이분극들 되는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이거 피해.
뭐야 이거?
어, 뭐야,
뭐야 이거?
저거 존나 굵어.
bind 걸렸어.
어, 저,
뭐야 이거?
이것이 바로 레이저.
아니,
저 존나 굵어. <laughs> 미쳤어.
아니 나 bind인데?
게이지
오, 나 빨리.
맞아 이거?
아니,
<laughs>
뭐야.
게이지가 겁나 빨리 차는.
게이지 뭔데? 아니.
뭐야 이거?
야, 게이지
뭐야, 뭐야, 게이지 뭐야.
뭐야?
<laughs>
저거는 채공으로 피해야 돼.
아니 축구리.
숙이면 피해지나? 저 정면으로 한번 찌르는 게 센데.
와, 씨.
어, 잠깐만.
이거 범위 장난 아닌데?
어, 나 게이지 찼는데?
어, 뭐, 레이저 뭐 미쳤는데?
너무, 너무 굵은데, 이거.
어, 씨, 이거 저 레이저 범위 개 미쳤는데?
씨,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걸?
인간에서 다 맞아.
여섯 명이서?
진짜.
인간에서 다 맞을 수밖에 없어, 저거.
어, 아니
뭐야, 나 혼,
진짜 박팔 딱.
미안하다.
아, 나, 잠깐만. 둘이에요?
어.
아니요, 와원 하나 남음.
이,
아니 저 게이지 너무 빠른데요 저거? 아니 저 bind 임시.
어 죽었다.
존나 빨라.
와, 와, 화면 안 보여 이거 왜 이래?
어,
아, 야 그만.
그거 저기 저기 화면에서 태양이 쏘는 거 있잖아요.
피해줘.
예.
그거 맞으면 그래.
어, 섬광탄임. 어.
저거, 인정.
아, 이게.
극딜을 눌러야 되는데.
<laughs> 몰라, 나 그때 놓쳤어.
Bind 넣을까요? 살아나서?
한번 해볼까요?
엠비님 창조의 아이온.
아니 저거 찌르는 게 속박이 걸려.
내가 넣는다, bind?
그래서 중간중간에 생기는 것도 피해야 돼 저거.
넣었어, 넣었어.
어 저거
콩알탄이라.
아, 뭐 어딨어.
창조 그거 뭐야?
어, 중간중간에 생겨 저거. 아, 눈뽕이.
어 저기처럼 나오네. 아 저거 맞으면 그냥 눈뽕이
비가 안 까져.
뭐 데미지는 뭐 안 들어가겠지. 심볼이 심볼이다 보니.
저 레이저가
와,
아니 이거
눈뽕이.
하나도 안 까져.
아 아웃. 아이 아니 저거 속박이 너무 긴데?
어, 씨.
와, 뭐,
아니 뭐야?
이게
왜 갑자기
뭐야, 저기야.
게이지가 찬다고 속박이
<laughs>
아니
아니라 아닌가? 게이지 차서 속박인가?
아니 풀피해서 그냥 죽으셨는데?
게이지 차서 속박.